블랙 색상인데 차량 이 컬러가 약간 이제 짙은 골드의 느낌을 갖고 있네요. 이런 부분들이 골드빛이 감도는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캐치 부분도 색깔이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블랙 색상의 이런 브라운 컬러, 이런 느낌도 포인트적인 컬러로 볼 수가 있겠죠. 이런 화이트보다는 이렇게 짙은 블랙 색상의 골드한 느낌이 들어간 이런 부분들도 디자인적으로 아주 깔끔한 그런 부분이 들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블랙 색상에서 더 많이 감도는 것 같습니다. 측면 부분도 아주 그냥 땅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예요. 밝은 브라운 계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좀 더 고급스러워서 비즈니스 용도로 이 색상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죠? 비즈니스 컬러로 좋은 느낌입니다. 보여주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런 골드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이 이렇게 많이 좀 다양하다라는 거. 네, 이 색상은 약간 이제 그레이 톤의 색상입니다. 역시 블랙 색상의 외관 색상을 갖고 있었던 골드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전면부의 헤드라이트 부분을 좀 가지고 있네요. 전면부 디자인이 아주 여태까지 나온 국산차 중에 이례적으로 이런 디자인을 한 차는 오직 이 모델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측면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 벨트 라인이 최대한 아래로 내려가면서 위에는 거의 통창으로 큼지막하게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상당히 높게 지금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디하고 동일한 tinted glass 형태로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후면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네, 후면부 디자인도 아주 특출난 디자인으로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리아의 라운지의 특성을 아주 제대로 살 수 있는 이 parametric cell 디자인이 좌측 부분에 이런 식으로 아주 길게 세로형으로 리어 램프가 아주 독창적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위에 상단에도 이런 식으로 가니쉬가 어울리는 형태로 별도로 이렇게 붙어져 있어요. 이런 느낌이 있고, 또 하단에 별도의 가니쉬가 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리어 가니쉬가 전면부하고 후면부가 통일감 있게 이렇게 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차량 테일게이트를 개방하면 엄청난 사이즈의 테일게이트가 지금 열리는 모습을 좀 보고 계십니다. 거의 90도 직각을 이루는 이런 형태로 지금 테일게이트가 좀 열리는 부분 보고 계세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측에 슬라이드 제가 열어서 측면 슬라이드를 열어서 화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 근데 이런 부분들도 다 고무 패딩을 다 이렇게 했네요. 그리고 최대한 구조물들이 노출되지 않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노출되는 구조물도 아주 코팅을 다시 해서 미려하게 구조물들이 상처가 나지 않도록 최대한 배려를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다리를 다 올랐으면 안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만져도 구리스가 만진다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아주 라운드 처리의 모서리 가공 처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슬라이드 쪽 후면부를 봤을 때 이런 구조물들의 자체 부분에서도 너무 무리 없이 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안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relax comfort 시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아주 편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편하게 좀 되어 있어서 이 릴렉스 시트 이렇게 앉았을 때 아주 안정적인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서 스타리아에 대한 특징 이런 것들을 잘 살펴놓은 것 같습니다. 같은 블랙 색상에 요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 요 부분 갖고 있는 요 디자인 있잖아요. 요게 이제 가장 시그니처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더라도 차량이 되게 안정적이고 완벽한 스타일링을 갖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라운지가 스스로 문을 열어 그녀를 맞이합니다.